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가 최근 들어서 경영권에 큰 변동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강민준 전 대표와 이수연 현 대표 두 분이 이제 부부였었는데 일 년 전에 이혼했다는 사실이 최근에 알려지면서 둘 사이에 이 지분 변동이 있었다는 게 알려졌습니다. 그게 이제 강민준 대표가 갖고 있던 사십 몇 프로 중에 십 퍼센트를 지금 이수연 씨한테 넘겨준 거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의 경영권은 이수연 씨가 갖고 있고 강민준 대표 전 대표는 전 최대 주주로서 지분을 이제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뭐 최근 들어서 강민준 전 대표 쪽에서 삼십 퍼센트 지분과 경영권을 매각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이수연 현 대표도 가격만 맞다면 뭐 동의하겠다는 식으로 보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보도에 대해서 이수연 대표 측에서 강하게 반발을 했죠. 왜냐면 그 보도에서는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의 가격을 주당 만 원 정도로 평가를 해서 경영권을 넘겨가려고 했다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수연 대표는 즉각적으로 반발했죠. 왜냐면 이게 이제 둘 사이에 이혼했다는 소문이 이제 시장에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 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갔던 그런 주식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격이 이제 둘이 이제 이혼한 사실이 알려지고 경영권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알려지면서 주가가 흘러내린 측면이 있는데, 그 실제로 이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여기서 이제 잭스미스라는 이 여성복 쪽, 주로 이제 여성복이 아니라 남성복에도 쓰이는데 일명 레깅스라고 하죠. 이 레깅스 쪽은 이수연 대표가 창업을 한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번 돈을 갖고 강민준 전 대표가 여러 가지 사업을 벌였는데 그게 좀 재미가 없었죠. 그래서 결국은 그 강민준 전 대표가 벌였던 사업들은 대부분 다 정리됐고, 이수연 대표가 이제 잭스미스 기준으로 해서 그 사업을 다시 확장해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세계 시장에 특히 중국, 일본 이런 시장에 진출하면서 나름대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럴 때 이제 이혼을 했고 최대주 지분을 강민준 전 대표가 갖고 있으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이 잭스미스 브랜드를 잘 만들고 키워낸 사람이 이수연 대표인데, 지금 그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라는 이 회사 속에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고 또 그 가장 핵심적인 계열사인데도 불구하고 전체 지분을 강민준 대표가 갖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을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매도, 매물로서의 이런 소문이 막 돌고 하는 겁니다.
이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의 삼 분기 실적 보면 주로 이제 이 잭스믹스라는 이 브랜드를 갖고 하는 건데요. 이 애슬레저 이 브랜드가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포화 시장. 왜냐면 웬만한 집에서 그 뭐 여성, 젊은 여성분들이나 이제 딸들 같은 경우는 이 그 레깅스가 뭐 한 사람도 한 세네 벌씩은 다 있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비싼 옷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이 국내 시장에서는 거의 포화된 시장으로 여겨지지만 해외에 나가서는 이 한국에서 잘 나가는 브랜드인 이 잭스믹스라는 브랜드가 한국에서 여성들한테 이제 사랑받는 브랜드라는 게 알려지면서 외국에서도 이 잭스믹스 브랜드가 좀 차츰 알려지고 있는, 인지도를 그 알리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도 하죠. 지금 보면 중국의 그 그래도 일선 도시에서 이 클래스를 만들고 요가 클래스 만들고 여기서 꽤 괜찮은 실적을 내면서 이제 매점, 이제 점을 이제 브랜드를 브랜치를 점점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요가복, 그러니까 이 레깅스 쪽에서 이제 요가복뿐만 아니라 수영복, swimwear 쪽에서도 나름대로 성격을 이제 실적을 내고 있고, 이게 이제 골프복 쪽에서도 이제 사업을 확장해 가면서 그 점점 여성에게도 이제 남성에게도 이제 이 옷을 입히고 있죠. 그리고 이제 겨울에서 이제 헤비 아우터라고 해가지고 구스다운 상품, 이것도 이제 이 잭스미스 브랜드를 달아서 이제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겨울에도 매출을 낼 수 있는 브랜드라고 이제 시장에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게 이제 액티브한 이게 겨울 스포츠용으로도 뭐 제격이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시사철 계속 팔리는 옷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주주친화 정책으로 배당도 확대하고 있고, 요번 사, 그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이제 그, 그 대표이사가 이제 장내 매수를 하면서 이게 지분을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남편 지분이 워낙 삼십 퍼센트라 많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 따라잡으려면 계속 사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배당도 많이 해주고 있고 나름대로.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 삼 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그래도 꾸준히 잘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른 그 다른 브랜드들이나 다른 쪽은 좀 이렇게 취약할지 몰라도 잭스미스만큼은 확실하게 시장을 꾸준히 잘 성장을 해가고 있고, 전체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을 봐도 전년 대비해서 매출 외형도 성장했고 영업이익도 전년보다 확실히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에 당기 순이익도 확실하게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름대로 잭스미스 중심으로 해서 회사가 이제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다만 이제 강민준 대표가 전체 지분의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지분을 이게 경영권이 붙어있는 지분이라 이게 이제 시장에 나온다는 소문이 돌면서 경영권에 대한 불확실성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죠. 왜냐면 이런 불확실성은 특히 경영권에 관계된 것은 투자자들이 굉장히 좀 싫어합니다. 왜냐면 이 강민준 대표는 지금 현재 경영에 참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지분을 갖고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받고 이걸 팔고 나가면 누군가 삼십 퍼센트의 지분을 사가지고 들어오는 쪽에서 경영권을 행사하려고 하겠지만 실제로 이 잭, 가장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라고 할 수 있는 젝시믹스라는 브랜드의 이 경영은 이수연 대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연 대표가 이쪽 그 이 강민준 대표의 전 대표의 지분을 인수한 쪽의 경영권을 인사, 인정하지 않으면 이 싸움이 나죠. 경영권 분쟁이 나는데 실질적으로 젝시믹스를 만들고 키워온 사람이 이수연 대표이기 때문에 이수연 대표, 대표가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에 쫓겨나면 아마 그 임직원 중에 따라 나서는 친구들 꽤 될 거예요. 그리고 이수연 대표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시장에 갖다 팔면 주가도 폭락할 가능성이 크고, 또 그렇게 되면 이수연 대표는 그렇게 해서 마련한 돈을 갖고 시장에 나가서 똑같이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과 같은 이제 레깅스 쪽 사업을 다시 또 런칭을 해도 한번 성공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까지 또 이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을 인수한 쪽, 즉 핵심적인 게 그 브랜드인 이제 젝시믹스를 인수한 쪽에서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 젝시믹스를 쪽에 있는 사람들이 나올 거니까 이수연 대표를 따라서 나올 가능성이 크고, 또 이게 국내에서 이거 젝시믹스 뭐 대리점을 하고 있거나 그런 쪽에서도 이 이수연 대표를 따라서 그 브랜드를 바꾸려고 하는 쪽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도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의 주가가 불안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보면 강민준 대표가 삼십 퍼센트, 이게 경영권 지분입니다. 경영권 지분이고 이수연 대표까지 포함해서 사십사 점 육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둘이 부부였을 때는 경영권이 굉장히 안정되어 있었겠지만, 이제는 이 이수연 대표가 떨어져 나가고 솔직히 강민준 대표만 이 브랜드를 갖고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받고 팔겠다고 하면 이수연 대표가 기관 투자가들을 설득을 해서 이 가-, 이 가치 이십육 점 이십칠 퍼센트쯤 되고, 그 이십칠 퍼센트에다가 우리 사주 이쪽 직원들이 이수연 대표 측을 포함하면 이 강민준 대표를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가들 중에서도 이수연 대표 쪽을 지지하면 실질적으로 강민준 대표는 경영권도 없으면서 경영권을 매각한 거기 때문에 사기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렇기 때문에 강민준 전 대표도 지분을 함부로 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젝시믹스 브랜드를 갖고 있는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은 소문은 이 매각될 수 있다라고 소문이 났지만 실질적으로 이수연 대표가 찬성하지 않으면 매각될 수 없는 브랜드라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경영권 분쟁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 대표이사 변경에 대한 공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레이크우드에 갖고 있던 이 백억짜리 이것도 이제 이걸 매각하면서 말 그대로 현금이 백억이 생기는 건데요. 이게 이제 그 이혼 설이 그때 나오면서 퇴직금으로 지급하려는 현금 마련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역시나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젝시믹스 이 매각설에 대해서 이제 그 아까 이수연 대표가 이제 그 이수연 대표가 자기 이제 X 브랜드 X죠. 아니 브랜드 X가 아니라 그 에스엔에스 거기다가 이제 쓴 건데요. 젝시믹스 매각설은 사실 무근이라고 이걸, 이걸 쓴 그 특정 매체에 나온 내용들은 사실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즉 이수연 대표가 그 가격만 높여주면 팔려고 팔 수가 있다라고 말했던 것 자체가 거짓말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 이 언론사와 해당 기자에 대해서 엄중한 책임을 물고라고 자기 그 이 에스엔에스 X에다가 직접 쓴 겁니다. 자, 그래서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을 보면 지난번에 이 둘 사이에 이혼 얘기가 막 나오면서 만 삼천삼백팔십 원까지 갔던 주가가 여기서부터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경영권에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그 회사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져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주가도 높을 때 빨리 차익 실현하고 일단 사태를 보자 해서 이때 이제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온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는 그 매물들이 거의 대부분 다 정리된 상태입니다. 정리된 상태고 이제는 그 이수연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은 그 회사 경영을 안정시키는 쪽으로 가고 있고, 왜냐면 지금 여기서 주가 이렇게 하락한 상태에서 기관 투자가들이 전 대표이사를 지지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만 삼천 원 이상, 지금 현재 삼 분기 시점 하에도 만 천 원 정도의 기업 가치가 있는 회사인데 이거를 지금 육천, 육천 원대까지, 육천백오십 원대까지 주가가 흘러내리게 만들었으니 이건 진짜 무책임한 거죠. 이건 기관 투자가들 입장에서도 열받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자기 가치의 그 자기 기업 가치를 제대로 반영을 한 상태까지는 된 이후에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받고 매각하는 걸 희망하겠죠. 외국 그 기관 투자가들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삼 분기 실적을 다시 주가에 반영하는 흐름이 나타나도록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에 관심을 갖고 좀 보셔야 될 그런 타이밍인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